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코인은 센트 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 퍼센트가량이 급등을 하고 있고 어제도 이십구 퍼센트가량이 급등을 했고요. 지금 현재 센트 관련해서 호재가 나왔습니다. 원래 센트는 상폐를 당할 거다라고 이제 빗썸에서 공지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거래 지원 종료를 한다라고 나왔었는데 센트가 상폐를 취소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었는데 법원이 이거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폐 처리가 약간 보류됐었던 부분들이 있고요. 하지만 빗썸이 법원의 결정에 불복을 했어요. 그래서 이의신청서를 제출을 한 상황이었는데 이게 칠월 팔일에 나왔던 내용인데 아직까지 확실한 결과가 나오지 않다 보니까 이 센트 가격도 계속 지지부진하게 흘러갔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어떠한 이슈가 나왔어요. 자, 법원이 빗썸이 굉장히 무책임하고 투자자들에게 사과할 필요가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자, 그래서 빗썸이 사과 공지를 고려해보고 있다라고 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센트가 이길 확률이 사실상 엄청나게 커졌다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센트가 폭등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센트 상장 폐지 가처분 신청 법률을 대리한 양태정 변호사가 코인 거래소의 투명성을 높여야 시장 신뢰도를 오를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거래소가 되게 불투명하다라고 좀 지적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센트가 유의 종목 지정 사유가 이미 다 해소됐음에도 불구하고 유의 종목 지정 사유와는 전혀 관계없는 사업의 지속성이라는 추상적인 이유로 거래 지원 종료 결정을 한 거는 어, 부합리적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한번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은 신뢰도가 굉장히 떨어져가지고 회복을 하기 어렵고 소명하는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그 기간 동안 시장 가치가 폭락을 하면서 투자자 유입도 어려워지고 사업 지속성도 자연스럽게 깨지게 되는데 투자 유의 종목 지정 사유가 소명이 되면은 빠르게 해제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빗썸이 사과도 고려를 해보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잘만 하면은 이 투자 유의에서 해제가 될 가능성도 생겨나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빗썸에서 보시면요, 이 센트코인은요, 여기 지금 유라고 돼 있잖아요. 투자 유의 종목이에요. 그래서 신뢰도가 엄청나게 하락을 한 상황이라서 정말 이거 이 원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거의 정말 휴지가 될 뻔하다가 지금 간신히 올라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센트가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고, 또 빗썸도 사과를 고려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센트, 어, 매도보다는 좀 지켜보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이제 당부를 드릴 거는 지금 보시면요. 그러니까 이때 막대한 거래량이 좀 터졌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무려 사천 퍼센트 정도가 폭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원까지 빠졌다가 백팔 원을 찍었기 때문에 거의 사십 배 넘게 올라갔었는데, 이때 너무나도 이제 막대한 거래량이 터지고 그래, 그랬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좀 매물이 많아서 백 원을 뚫기는 살짝 부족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급등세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구십 원 정도에서는 비중을 좀 줄어, 줄여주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럼 남은 비중은 실시간으로 보면서 대응이 필요하실 것 같으신데, 만약에 대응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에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센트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타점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는 좀 막대한 거래량이 터졌다 보니까 사실상 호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는 돌파 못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뭔가 매도를 칠 때 전량, 한꺼번에 다 전량 매도하시는 방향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물량을 일부 나눠가지고 분할적으로 매도를 하는 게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구십 원대에서 한번 정리해 주시고 나머지 비중은 실시간으로 보면서 대응을 하시는 것이 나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타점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고요. 여기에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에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센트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소통방에서 또 수익도 많이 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문자를 너무 늦게 보내주시면은 입장이 어려우실 수가 있어서 문자는 지금 바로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센트가 굉장히 유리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빗썸과의 소송에서 정말 센트가 이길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도 사실 그렇게 많이는 못 올라가고 있죠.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이 빗썸의 투심 자체가 굉장히 많이 죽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제 폭등을 찾을 수, 폭등할 수 있는 코인을 찾으신다라면은 사실상 빗썸이나 업비트에서 찾기는 어렵다라고 보여주고 있어서 덱스 거래 이용해 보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보고 있는 포-, 코인이 있는데 이 마가 코인이라고 하는 트럼프 밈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십일월 대선이 정말 핫한 이슈이기 때문에 트럼프 밈은 무조건 한두 개 정도는 집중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보시면은 고점 찍고 이거 너무 떨어지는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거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저점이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펌핑이 나올 수만 있을 자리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보시면은 고래들이 정말 활발하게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가에서 이렇게 매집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사실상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저도 관심으로 보고 있는 코인인데, 지금 보시면요, 해리스한테 트럼프가 밀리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해리스가 이길 확률이 오십일 퍼센트고 트럼프의 당선 확률은 사십칠 퍼센트라서 해리스가 지금 이기고 있는데, 사실상 암호화폐의 킹은 트럼프다라고 보셔야 되시는 게, 해리스는요 암호화폐를 관련해서 투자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암호화폐 팬이 그만큼 팬층이 없기 때문에 대선에 패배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분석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해리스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은요, 재무장관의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의원장을 임명할 거라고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요, 굉장히 그 암호화폐 굉장히 엄청나게 그 극부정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리플도 증권이다라고 계속 우겼던 사람이 이 에스이씨 위원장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지금 재무장관으로 임명을 한다라는 거는 사실상 해리스는 암호화폐에 부정적이다라고 보셔야 되셔서 십일월 대선인데 정치 밈을 사고 싶다. 근데 해리스를 살지 트럼프를 살지 모르겠다라고 고민을 하신다라면은 해리스는 절대 비추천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리스는 바이든식의 반암호화폐 규제를 이어갈 거다, 이렇게까지 분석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이든이랑 해리스가 같이 민주당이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한패다라고 보셔야 돼요. 사실상 해리스가 암호화폐를 뭐 응원하는 척을 한, 하는 거고 표심을 얻기 위해서 응원을 하는 척이지 사실상 바이든이랑 한패라고 보셔야 되시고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을 백만 달러 이상을 보유를 하고 있고 자산 내역까지 공개를 했어요. 트럼프 지갑 주소로 추정이 되고 있는 요 주소를 보시면요, 이더리움을 사백팔십구 개를 보유를 하고 있어요. 백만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정말 진정한 암호화폐의 킹은 트럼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트럼프 밈은 무조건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저도 딱 만 원밖에 안 샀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덱스에서 거래가 되는 것들은 제가 정말 당부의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오만 원 이상 투자하는 것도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냥 소액으로 단타 좀 재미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좀 오락성이 강해요. 그러니까 이 덱스 같은 경우는 중앙화가 된 거래소가 아니라 탈중앙이에요. 그리고 이 씨이엑스 같은 경우는 이제 중앙화된 거래소라서 상장을 시키기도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빗썸이나 좀 업비트 같은 거래소가 중앙화된 거래소고, 덱스에서 거래가 되는 것들은 굉장히 음, 개인들이 쉽게 상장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하루에도 막 수십 개씩 생겨나고 수십 개가 사라지는 시장이다라고 보셔야 되셔가지고 절대 뭐 오만 원, 십만 원도 안 되고 제가 봤을 땐 그냥 일, 이만 원 좀 재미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일, 이만 원으로 수익이 어떻게 나죠 하실 거예요. 이 밈코인 상승률을 보시면은 도지코인은 구만 배가 올라갔고 베이비 도지는 사만 배, 그리고 플로키는 삼만 배가 올라갔기 때문에 정말 로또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펌핑이 나올 때는 크게 나오다 보니까 소액으로도 수익이 날 수가 있어서 만 원 투자하니까 구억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로또를 긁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당부의 말씀을 드리지만 절대 뭐 오만 원 이상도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왜냐면은 자고 일어나면 갑자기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 그러한 시장이다라는 거는 꼭 염두를 해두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하고요. 이 덱스 거래가 생소하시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는 소통방에서 이 덱스 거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이 마가는 제가 덱스에서 좀 거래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 고래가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요 마가코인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저한테 문자로 센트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소통방은요. 어, 너무 늦게 보내주시면 입장이 어려우신 게 최근에 제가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입장이 너무 늦어지시면 안 되니까 센트 문자는 지금 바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센트도 계속 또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 좀 매물대가 있다 보니까 구십 원대에서 한번 정리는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나머지 비중은 소통방에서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타점을 본, 포착을 하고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부 물량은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